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제가 삼성전자 꾸준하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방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아직까지 아직까지 저점을 찍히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예요? 지금 차트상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이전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와 줬을 때 어떤 식으로 하락을 했었나요? 이때 당시에 이때보다 이때 월등한 월등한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이 말의 뜻은 뭐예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을 때 이 밑에 부분에서 손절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이 밑에 부분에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현 구간에서 어때요? 현 구간에서 어때요? 이전보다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확 수급적인 면도 한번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다. 이 말의 뜻은 뭐예요? 지금 하락을 이끌고 있었던 주체가 누구예요? 바로 외국인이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시키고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 어때요? 이 앞 지지를 해줄 것 같은 분위기를 내비쳤었는데 주가 자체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처절하게 처절하게 하락이 나와줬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우리가 분봉상으로 한번 보자고요. 이때 당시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매물량이 엄청나게 출회가 된 후에 그리고는 이때 당시에 재차 이전의 저점 부분을 이탈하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 있다. 즉 뭐냐, 개인들 입장에서 꾸준하게 지켜왔었던 그 부분들을 이탈을 해주면서 외국인들 입장에서 어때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최대한 손절을 해라, 손절을 해라 지속적으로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뭐예요? 주가 자체는 이렇게 꾸준히 하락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외국계 보고서에서 좋지 못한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물량도 이렇게 출회가 되고 외국계 보고서에서도 좋지 못한 이야기들이 나와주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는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그리고는 개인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반대로 외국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우리 구독자방에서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절대로 손절을 하면 안 된다. 엄청난 큰 폭의 상승이 올 여지가 크다. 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락을 주도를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락을 주도를 했었는데 이때 당시에 마이크론에서 굉장히 좋은 이슈가 나와줬잖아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반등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모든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받아낼 수밖에 없다. 그 받아낸다라고 하면 어때요?
받아낸다라고 하면 주가 자체를 더 많이 띄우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물량 부담이 하나하나가 다 물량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어때요? 이때 당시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때요? 칠, 마이너스 칠 퍼센트의 엄청난 하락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다면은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 동시에 좋지 못한 이야기들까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줄 수밖에 없다. 즉 뭐냐, 개인들의 물량이 출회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이 출회된다? 그 말의 뜻은 뭐예요? 이 밑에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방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 구간 아직 저점이 나오지 않았다. 칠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엄청난 하락이 재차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때 당시에도 어때요? 이 앞 구간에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이 앞 구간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하의 엄청난 하락이 나와 줬잖아요. 그리고는 이때 어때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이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단기적인 반등 나올 거다. 그러니까 실제 종목 자체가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꾸준하게 하락을 했을 때 어때요? 거래량이 붙어주지 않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니까 재차 칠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엄청난 하락이 재차 나와준다라고 하면 실제로 저점이 찍힐 여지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최근 모건스탠리에서 반도체 업황 고점론을 제기를 했다. 외국계 증권사죠. 그리고 메타와 소셜미디어, 외국계 소셜미디어죠. 거기서도 부도가 임박했다라는 식의 낭설을 퍼뜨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삼성전자가 보신다라고 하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은 십칠 점 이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이백칠십사 점 사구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주가의 하락폭은 너무 과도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을 이끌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수급적인 논리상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우리 무료 구독자 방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절대로 낭설이나 삼성전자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마다 외국인들이 좋지 못한 이야기들 계속해서 퍼뜨리니까 그런 부분들 절대로 속지 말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 종목 자체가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어때요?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는 겁니다. 종목 자체가 꾸준하게 하락을 하면서 좋지 못한 이야기들까지 겹쳐지니까 어때요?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시죠? 그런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왜냐, 이전에도 이렇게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하락을 시키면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굉장히 좋지 못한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나서 삼성전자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엄청난 상승폭을 보여줬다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공급을 할 거고, 그리고는 실사까지 마무리한 상태고, 그리고 지금 구월에, 구월에 어때요? 반도체가 한국을 이끌었다고요. 그런데 지금 동시에 실적 부진에 삼성전자 수장까지 나서서 다시 재차 상승을 이끌겠다라고, 위기 극복을 하겠다라고 결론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이렇게 이례적으로 사과까지 하니까 더욱더 뉴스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부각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뭐예요? 뉴스와 함께 외국인들이 함께 편을 먹고 최대한 최대한 이 밑부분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어떻게든 어떻게든 매도를 하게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런 뉴스와 그리고 좋지 못한 소문들을 내비친다라고요. 그래서 우리 무료 구독자 방에 계신 분들은 어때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이 밑부분에서 최대한 저점 부분 찍히게 된다라고 하면 재차 이전처럼 엄청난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도 왜 엄청난 상승이 나올까요? 여, 이 밑부분에서 재차 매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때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전혀 부담감이 없게 된다. 즉 뭐냐, 금리 인하 이슈가 있죠. 금리 인하 이슈로 인해서 외국계 자본이 삼성전자로 재차 몰릴 이슈들이 너무나도 산재해 있다. 특히나 삼성전자가 육만 원 이하까지 이탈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금리 인하 이슈와 그리고 삼성전자가 실제로 이하까지 떨어지게 된다. 뭐예요? 즉 뭐예요? 엄청난 상승을 하기 너무나도 좋다. 이 앞구간에 있는 개인들의 물량이 재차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을 때 매도를 못 할까요? 안 할까요? 자신들의 원금의 지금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단 몇 달 만에, 단 몇 달 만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니까 삼성전자 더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 지금이라도 빨리 매도를 하고 그리고는 삼성전자 다시는 다시는 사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 분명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이때 당시에도 개인들이 매도를 하게 됨으로써 이때 당시에 삼성전자 주가 자체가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올라가는 동안 개인들은 이 앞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왜? 개인들 입장에서 이 앞구간에서 자신들의 보유금액의 삼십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가 매도를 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신들의 보유 금액의 삼십 퍼센트가 삼성전자로 인해서 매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때요?
절대로 매수를 진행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러한 상황들을 누구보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게 누구예요? 바로 외국인들이다. 외국인들은 이러한 사실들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었던 이 저점 부분을 저점 부분을 무참히 깨고 이런 식으로 하락을 만들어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성전자 임원진들이 자사주 매입을 얼마나 한지 아십니까? 약 백이십일억이나 역대급으로 많이 했다. 누구보다 삼성에 대해서 잘 아는 임원진들이 삼성전자를 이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뉴스 기사는 어때요? 임원진들이 이 밑에서 이 밑에서 샀을 때마다 아, 이 임원진들이 단기간 만에 엄청난 돈을 잃었다. 주식은 뭐예요? 아직 팔지 않으면 잃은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매수를 한 이유가 뭘까요? 매출 좋지 못하다라는 거 그분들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다라는 거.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했을 때마다 임원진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다. 엄청난 이유가 있다. 즉 뭐냐? 삼성전자에 대해서 누가 더 잘 알까요? 외국인들이 더 잘 알까요? 임원진들이 더 잘 알까요? 삼성전자에 대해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임원진들보다 잘 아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임원진들이 이 밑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임원진들이 이 밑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임원진들이 총 삼성전자를 네 번을 매수를 진행을 했고 총 네 번 다 큰 폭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삼성전자를 바라봐야 돼요? 삼성전자 재차 큰 폭의 하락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아직까지 저점이 찍히지 않았기 때문에 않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재차 큰 저점이 나올 수 있으나 우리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삼성전자 이전에 이전에 큰 폭의 하락이 있을 때 그리고는 재차 큰 폭의 상승이 있었다라고 다시 한번 명심을 해주시고요. 어, 제 방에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꾸준하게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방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제 방 직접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장중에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해주는지 심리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왜? 내 자본금의 자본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큰 폭의 하락을 지속적으로 하니까, 그리고 좋지 못한 이야기들도 계속해서 나와 주니까 어때요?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우리 무료 구독자 방 만들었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제가 칠만 오천 원 혹은 팔만 원 혹은 팔만 칠천오백 원 각 매수 단가마다 대응 방안이 다릅니다. 그런 부분들 제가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삼성전자 계속해서 쳐다보기가 힘들죠? 저는 지속적으로 삼성전자 장중에 쳐다볼 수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어떻게든 플러스로 플러스로 삼성전자 벗어날 수 있게끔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방 직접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그리고는 저한테 좋아요 구독 눌렀으니까 제 방 링크 좀 전달을 해주세요 라고 저한테 알려주셔야 제 방 링크를 전달을 해드릴 거 아니에요. 제 개인 휴대폰 번호 잠시만 오픈을 해드릴게요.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입니다. 상단에도 보이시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상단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우리들끼리만 우리들끼리만 아는 암구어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방 링크를 전달을 해드릴 거고, 지금 만약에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계신다라고 하면 이렇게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으면 더보기 클릭하시면 바로 여기 제가 링크를 걸어 드렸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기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 문자 보내기 페이지에서 문자 전송 버튼 있죠? 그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한 다음에 그리고는 제 방 링크를 전달을 해드리겠다. 손이 빠를 필요 없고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실제 제 방 들어오셔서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을 해드리는지 그런 부분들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천프로였습니다.